톱스타뉴스 김지정 기자, 어금부호 절정의 가창력 어금부호 트롯거성 이찬원의 유튜브 어금부호 하늘 여행 어금부호 official MV 스트레오 버전이 100만 뷰를 돌파했다. 지난 4월 22일 이찬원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는 이찬원의 두 번째 미니 앨범 어금부호 bright 찬, 어금부호 타이틀곡 어금부호 하늘 여행 어금부호의 official MV 스트레오 버전이 게재됐다. 이찬원이 직접 작사 작곡한 어금부호 하늘 여행 어금부호는 황혼기 노부부의 인생과 곧 맞이할 이별을 준비하는 모습을 다룬 다큐멘터리를 보고 감명을 받아 만든 곡으로 삶의 숭고한 가치를 느끼게 한다. 어금부호 하늘 여행 어금부호는 국악과 양악이 절묘한 하모니를 이루는 동서양의 조화로 곡의 완성도를 높이고 이찬원 특유의 호소력 짙은 목소리가 더해져 곡의 깊이를 더욱 배가시키며 감동을 선사한다. 또한 이찬원의 어금부호 하늘 여행 어금부호는 트로트 장르로는 이례적으로 지상파 음악방송 이관왕이라는 쾌거를 이루며 인기를 입증하고 싱어송라이터로서의 역량을 인정받았다. 이러한 인기에 힘입어 어금부호 하늘 여행 어금부호 official MV 스트레오 버전은 8월 27일 기준 100만 뷰를 넘어서며 인기를 빛내고 있다. 한편 트로트의 절대 강자로 트로트 대중화에 앞장서온 어금부호 트롯거성 어금부호 이찬원은 다가오는 추석 연휴에 KBS 추석특집 단독쇼 어금부호 이찬원의 선물 어금부호를 펼치며 그동안 뜨거운 사랑을 보내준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감사함을 전한다. 무대를 종횡무진하며 다양한 매력을 발산할 어금부호 이찬원의 선물 어금부호는 9월 17일 추석 당일 저녁 7시 50분 KBS ETV를 통해 만나볼 수 있다. 김지정 기자 리포터의 topstarnews.co.kr 이 기자의 다른 기사 보기 LT 저작권자 저작권 기호 톱스타뉴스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GT 2024년 8월 27일 20, 24 송고 NBSP NBSP 스프리포터의 topstarnews.co.kr.